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면 육신상의 우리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 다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인류 중에 어느 누구도 의를 행할 능력이 없다라고 말한 예시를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으로 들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아브라함이 이제 만약에 행위로 어, 의로움을 받았다면 이 아브라함이 자랑할 만한 것이 있었겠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게 되었더라면 그에게 어, 자랑할 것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여기고 히브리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어, 믿음의 조상으로서 굉장히 높은 수준의 믿음을 어, 행한 것으로 우리가 인정하고 또 그렇게 이해하지만 사실 아브라함이 완전한 인간이었는가를 질문해보면 어, 물론 우리가 어, 아니라고 단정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정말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고 그런 실수들을 반복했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라고 여기셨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고 이렇게 단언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로움을 만들어낼 능력이 전혀 없는 것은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어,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고 여기셨다 하였습니다. 이 여기셨다라고 하는 아, 이 말을 우리가 좀 잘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아브라함은 본질적으로 의를 가지고 있었던 적이 전혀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마치 의를 가진 것처럼 여기시겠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우리가 이 우리의 의라고 하는 것이 어떤 식으로 인식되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매우 중요한 힌트를 얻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의를 얻을 만한 행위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전무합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심을 받을 뿐인 거예요. 아, 우리가 행위나 어떤 노력이나 능력으로 의를 행할 수 있는 아, 그런 능력이 전무하다는 것, 이것이 이제 전제 조건으로 깔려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이 아브라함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품삯을 은혜로 주는 것으로 치지 않고 당연한 보수로 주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아, 일을 하는 사람이 삯을 받는 것은 어, 은혜가 아니라 당연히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경건하지 못한 사람을 의롭다고 하시는 분을 믿는 사람은 비록 아무 공로가 없어도 아, 일을 하는 사람과 이 아무 공로가 없는 사람이 이제 어, 대비되는 것을 우리가 어, 보게 되는 거죠. 이들은 아무 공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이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게 되었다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건하지 못한 사람을 의롭다고 하시는 분을 믿기만 해도 의롭다고 인정받게 되니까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선언입니까? 굉장히 놀라운 진술이죠. 그래서 은혜는 놀라운 선물입니다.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 얻는 것이 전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은 언제나 충격적입니다. 한편 이 진술은 믿음의 대상을 확인하게 만드는데, 우리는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행위는 어떤 조건도 완성시킬 수 없다라고 하는 점을 지적해 왔어요. 그런데 이 모든 조건을 완성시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의 그 자체이신 분을 우리가 믿는 사람은 우리가 의롭다고 여겨주심을 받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이 여겨주심을 받는 이유가 바로 아, 의롭다고 하시는 분, 아, 이 하나님의 의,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완성, 이것을 믿는 사람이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 여겨주심을 받는 거다라고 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의로우심이 우리에게 전가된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우리는 무능력한 존재이지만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 겁니다. 그래서 행한 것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사람이 받을 복을 다윗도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죄를 덮어주신 사람은 복이 있다. 주님께서 죄 없다고 인정해 주실 사람은 복이 있다. 아, 이렇게 다윗도 죄 없다고 인정해 주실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말했어요. 이것은 완성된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경험될 수 있는 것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다윗은 이 먼 미래를 보고 이 완성될 미래를 보고 아, 이렇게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복은 할례를 받은 사람에게만 내리는 것입니까? 이제 바울은 아주 세심하게 이 놀라운 의의 전가 대상이 유대인에게만, 그러니까 할례를 받은 사람 유대인에게만 한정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우월할 수 없는 이유는 아브라함의 할례가 그를 의로운 자로 인정한 게 아니라 믿음 때문에 의로운 자로 인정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아, 그렇지 않으면 할례를 받은 사람에게도 내리는 것입니까? 우리는 앞에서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이렇게 어, 지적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아브라함이 그러한 인정을 받았습니까? 그가 할례를 받은 후에 그렇게 되었습니까? 할례를 받기 전에 그렇게 되었습니까? 아브라함의 이 순종은, 이 할례를 말하는 이 순종은 의로움의 조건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시간 순서에 따라서 논쟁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할례를 받은 후에 된 일이 아니라 할례를 받기 전에 이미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할례라고 하는 표를 받았는데 그것은 그가 할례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이미 얻은 믿음의 의를 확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순서가 중요하죠. 아, 믿음으로 이미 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이 여겨 주심을 받은 거예요. 의롭다 하심, 이 여겨 주심을 받은 이 사람이 아, 이 아, 믿음으로 의롭다 하게 된 상태를 아, 순종과 할례를 통해서 표현한 것뿐이다 라는 걸 어, 우리가 이제 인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순종과 할례를 통해서 이 믿음을 증거한 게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의 아, 표현으로서 순종과 할례를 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어, 순서가 어, 뒤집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이제 여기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로움을 인정받은 것이지 할례가 어떠한 의로움의 조건으로 작용될 수 없다는 점에 대해서 분명히 선을 긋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례는 결코 하나님의 선택받음과 의로움을 자랑할 수 있는 증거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할례를 받은 사람의 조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할례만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걸어간 이 믿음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사람들의 조상이 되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의롭게 여겨주심을 받은 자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복음이 우리의 어떤 의를 인정해서가 아니라 불의한 자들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점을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우리는 자의적인 어떠한 행위로 아주 조금의 의를 행할 수 있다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또는 구원을 위한 어떤 노력과 행위들이 수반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구원은 결코 우리의 조건과 노력, 행위들이 끼어들 여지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구원에 우리의 작은 어떤 행위나 의로움이나 조건들을 끼워 넣으려고 한다면 그것은 자기 의를 앞세운 우상숭배라는 사실을 우리가 앞서서 지적해 왔습니다. 우리는 다만 구원받은 죄인들일 뿐인 거예요. 아, 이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어떤 교만도 우리에게 뿌리 내릴 수 없습니다. 세상을 향해 이 구원과 복음의 위대한 가치에 대해서 당당하고 자신감 있어야겠지만 아, 그것이 우리의 가치가 대단하고 위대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마치 이 위대하고 장엄한 교향곡을 연주하는 연주자와 같을 뿐입니다. 교향곡은 위대하지만 그 곡을 연주하는 우리는 실력의 편차가 하늘과 땅처럼 다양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전적인 은혜가 없으면 도무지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임을 우리가 깊이 인식하면서 이 복음의 가치를 우리가 선명하게 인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이 전적으로 무가치한 죄인에게 선물로 주신 이 위대한 선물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이 선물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라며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습니다. 불의한 우리에게 의로움이라고 할 만한 것들은 조금도 없는 우리에게 아, 주님의 그 놀라우신 십자가 은혜가 선물로 제공되었고 그것으로 우리가 의롭다 함을 여겨짐 받음을 아, 우리가 정말 참으로 놀라움으로 감사로 은혜로 고백합니다. 주님, 이 은혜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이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감사할 줄 모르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 줄 모르는 아, 그런 교만함이 우리에게 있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선물에 합당한 삶을 오늘 우리가 살게 하셔서 아, 이 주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이 아, 그의 가치에 합당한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날 수 있게 오늘도 우리에게 힘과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를 붙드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